안녕하세요, 울산댁입니다. 오늘은 봄나물 중에서 최고로 손꼽히는 보약 같은 엄나무순으로 오래 두고 맛있게 먹을 수 있도록 고추장 장아찌 맛있게 담가 볼게요. 부드러운 엄나무순입니다. 장아찌용으로 보통 이 정도가 좋은데 이것보다 더 어린 순도 괜찮고요. 이것보다 더 많이 자란 거는 데쳐서 간장장아찌나 나물로 해서 드시면 좋습니다. 다듬을 때에 밑에 딱딱한 부분 살짝만 정리하면 별로 다듬을 것도 없습니다. 대야에 물 넉넉하게 받아서 줄기 한 줌 잡고 살랑살랑 흔들어 가면서 씻어줍니다. 씻어서 소금에 절이고 헹구지 않고 담글 거라서 꼼꼼하게 세 번 씻어줍니다. 엷은 소금물에 잘 절여지게 두꺼운 밑둥에 칼집 한번 내줍니다. 절이고 헹구지 않을 거라서 생수 부어줍니다. 생수 삼 리터에 왕소금 한 컵 완전히 풀어줍니다. 씻어놓은 엄나무순 소금물에 한 바퀴 석 굴려서 차곡차곡 담아주고요. 잘 절여지게 위에 무거운 거 하나 올려줍니다. 네 시간 절이는 중간에 아래 위로 자리 바꿈 한번 해주고요. 적당하게 나긋나긋한 게 잘 절여졌습니다. 이대로 소금물을 꾹 눌러서 짜주고 넓은 채반에 말려줍니다. 뭉친 거 툴툴 털어서 하룻밤 말리거나 실내에서 선풍기 바람으로 세 시간 정도 있으면 적당해집니다. 바싹 말리는 게 아니라 꾸들꾸들 수분만 잡아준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됩니다. 이 정도면 적당하게 잘 말랐습니다. 양념 준비해 볼게요. 대야에 물기 깨끗하게 닦아주고요. 양념으로 고추장 육백 그램하고 고운 고춧가루 반 컵입니다. 없으면은 일반 고춧가루 채 내려주면 됩니다. 매실액 삼백 밀리리터 들어가고요. 고급진 단맛을 주는 꿀 백 밀리리터입니다. 물엿이나 올리고당으로 해도 좋습니다. 감칠맛도 올리고 모자라는 간도 맞춰주는 멸치액젓 두 큰술 들어가고요. 천연 방부제 역할을 하는 소주 백 밀리리터 넣고 섞어줍니다.
엄나무순은 봄철 이맘때 잠깐 채취하는 나물 중에 최고고요. 식이섬유, 비타민 등등 영양성분이 많은 건 다 아실 겁니다. 항염작용, 관절건강, 간기능 개선, 혈압 조절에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합니다. 데쳐서 나물로 해도 좋고요. 전도 맛있고 이것보다 좀 더 잘한 거는 데쳐서 간장지 해도 맛있습니다. 여러 가지 요리법으로 많이 드시는 걸 권합니다. 이렇게 바로 담가서 바로 먹으면은 아삭한 맛이 좋고요. 김치냉장고 보관해서 일주일 후부터 먹으면 양념이 숙성돼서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. 엄나무순 고추장 장아찌 맛있게 담가 드세요. 감사합니다.